세종특별자치시의회 의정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상병헌 의장님께서 제83회 정례의 주요 내용에 대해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상병헌 의장입니다. 1층 대회의실을 좀 개선 공사를 했습니다. 개선 공사하고 두 번째 사용하는 자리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두 번째인데 아마 한 네 번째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분위기 많이 바뀌었죠? 제가 보기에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공사를 하신 우리 사무처 직원분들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세종시의회 의장 상병헌입니다. 가정의 달 5월 각종 행사와 취재 일정 등으로 어느 때보다 바쁜 일정임에도 불구하고 참석하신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온라인 생중계에 함께 하시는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국회 세종의사당의 이전 규모를 결정하는 국회 규칙안이 올해 1월 5일 국회의장 명의로 국회 운영위로 넘어와 세종 시민들의 기대가 컸습니다. 하지만 납득하기 어려운 이유로 미뤄지면서 시민들에게 상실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조속히 국회 규칙안이 처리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의회는 활발한 의정활동에 주력하여 최근 언론과 시민단체 등으로부터 긍정평가를 받았습니다. 의원 1인당 조례안 발의 횟수는 전국 17개 광역의회 중 5.4건으로 전국 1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가장 낮은 금액의 의정비의 수준임에도 정례 회의 일수 70일, 의안 발의 건수 10.4건으로 전국 17개 광역의회에서 1등을 차지했습니다. 불철주야 자료 분석과 정책 대안 마련에 최선을 다한 세종시 의원들의 노력이 인정받은 셈이어서 그 의미가 각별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열정적으로 의정활동에 임해주신 동료 의원님들과 의회 사무처 직원들의 노고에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83회 세종시의회 정례회 의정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의정활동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의회는 의원들의 의정활동 결과가 실질적 정책 이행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특히 연구모임 등록 및 특별위원회 구성을 통해 의회가 전문성을 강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종형 교육자유특구 조성을 위한 연구모임을 발족하고 2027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세종 대전 지역 상생발전 연구모임을 발족한 뒤 첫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미래 전략수도 완성 특별위원회 2차 회의를 개최하고 일생활권 상가 활성화 방안에 대한 연구 모임과 대학 캠퍼스 유치를 위한 특별위원회 2차 회의를 개최하여 세종시의 정책 추진 현황을 들었습니다. 또한 시민의 목소리를 현장에서 듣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현장 방문도 실시했습니다. 산업건설위원회는 부강면 충강농원에서 가축 분뇨 악취 민원 대응, 시설물 운영 관리 실태 등 전반을 점검하고 산업건설위원회와 미래전략수도 완성 특별위원회는 연세암병원 중입자 치료센터를 방문해 세종시가 추진 중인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센터의 치료 원리와 효과 및 운영 방향 등의 설명을 들었습니다. 정치권과 관계부처의 향후 국립공공의료기관 설립 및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센터 유치를 지속적으로 건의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세종시의 현안과 시민들의 요구사항이 의원들의 의정활동을 통해 집행부의 정책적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다음은 제83회 정례회 의사일정과 주요 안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정례회는 5월 22일부터 6월 27일까지 총 37일간 진행되며 시와 교육청의 2022 회계연도 세입 세출 및 기금 결산, 예비비 지출 심사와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 등을 행정사무감사 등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번 정례회에 접수된 안건은 총 77건으로 의원 발의 조례안 35건과 집행부로부터 제출된 조례안 12건, 예산안 4건, 결산안 6건, 규칙안 3건, 동의안 14건, 의견 청취안 1건, 긴급 현안 질문 2건입니다. 5월 20일 제1차 본회의에서는 여미전, 이순열, 박난희, 김재영, 김현미 등 5분의 의원님의 5분 자유발언과 시청과 교육청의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제출에 따른 시정연설 및 제안 설명의 건 등을 처리할 예정이며 6월 15일 제2차 본회의에서는 김현미, 김현옥, 박난희, 윤지성, 이순열 의원님의 5분 자유발언과 김효숙, 이현정 의원님의 긴급 현안 질문이 있을 예정입니다. 임시회 끝날인 6월 27일 제3차 본회의에서는 김현미, 이현정, 김동민, 김광훈, 최원석 의원님의 5분 자유발언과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 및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채택의 건 등에 대한 심의 의결이 있을 예정입니다. 지금 세종시는 KTX 세종역 신설을 촉구하는 온 오프라인 10만 명 서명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KTX 세종역 신설은 국회 세종사당 건립과 대통령 세종집무실 완공에 따른 행정수도 완성을 위한 중요한 과제입니다. 국가 균형발전 실현을 위해 필요한 필수 기반 시설인 만큼 시의회도 집행부와 서로 협업해 행정수도 위상에 걸맞은 교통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지역 여론과 국민 공감대 확산을 위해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의장이어서 첫 번째로 브리핑을 했습니다만 혹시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언론인께서는 한두 분 질문해 주시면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기 저번에 그 김학서 위원이 관련해가지고 그 버튼 조작 관련해서 그 시 직원의 문제 이제 실수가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징계 절차 여부에 대해서 저번에 기자님께서 질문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 관련돼 있는 계획을 좀 여쭤보고 싶고요. 지금 저기 들리는 이야기에 우리 상 의장님 저기 뭐야 총선에 내년 총선에 좀 출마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관련된 내용도 입장 좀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의정브리핑과 관련해서 질문을 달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요. 의정브리핑과 무관한 내용이어서 이제 질문을 해주셨기 때문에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의정브리핑 할 때에도 관련된 질문이 있었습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좀 진행이 더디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형태로든 짚고 매듭을 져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사무처로 하여금 어떤 계획을 세워서 보고토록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두 번째, 총선 관련 말씀이신데요. 저는 현재 세종시의회 의장이고요. 제 임기가 내년 6월 말까지고 의원의 임기는 2026년 6월까지입니다. 따라서 총선에 전혀 생각이 없고 본연의 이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답변 충분한 것입니다.
손을 들어주시면 제가 지명을 하면 성명과 소속을 밝힌 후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뉴스 365 송경화 기자입니다. 지금 의장님께서 이 의원 발의 건수가 그 전국 광역시 중에 1등이라고 이렇게 이제 자랑을 하셨는데, 지난번 입법평가에 보면 입법평가를 지금 3년, 최근 1, 3년 해서 입법평가, 입법평가 결과를 보면요.
좀 크게 말씀하세요.
148건을 대상으로 했는데 그중에 필요한 정비가 필요한 게 99건으로 나타났었거든요. 거기에 보면 상위법에 조례로 정하라는 것을 규칙으로 정한다든지 이런 상위법에서 범위를 벗어나는 이런 조례도 제정하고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어떤 계획이나 방안이나 실효성을 위해서 어떤 갖고 계신 계획이 있으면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질문 감사드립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상위법에 규정된 내용 중에 상위 법령의 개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 조례에는 반영이 되지 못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의회에서도 자체적으로 발굴하고 추려서 개정 작업을 지속할 거고요. 또 집행부에서도 관련 부서에서 아마 진행을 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집행부의 발의든 우리 의회의 발의든 내용상 상위 법령에 맞추는 것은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노력들은 지속적으로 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 시 의회에서는요, 그 조례입법 평가 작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요 제도는 우리 시의회가 관련된 조례를 제정을 하고 전국에서 유일하게 또는 선구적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이런 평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받은 바가 있습니다. 작년에 행안부로부터 장관 표창도 받았고요. 그래서 조례입법 평가 제도를 또 시스템을 통해서 내용상 안 맞거나 불비한 조례들은 지속적으로 개선 작업을 해 나가도록 노력해 하겠습니다. 저기 송승환 기자.
예, 뉴시스 송수환 기자입니다. 정례회 지금 제2 부의장께서 지금 자리가 비어 있는데 이번 정례회 때 선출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10일이죠. 10일 뭐 이건 뭐 상관없는 질문이긴 한데 10일 날 중앙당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윤리심판원에 갔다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후에 뭐 진행된 게 있는 거 하고, 마지막으로 그 제2 관련해서 대법원 지금 제소 중인 집행부에서 이제 대법원의 숫자 추정 기한 관련해서 대법원에 지금 올라가 있는데 뭐 진행된 상황이 있는지 세 가지씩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질문 감사합니다. 의회 조직상 부의장이 이 두 자리인데요. 그중에 이제 이 부의장이 공석입니다. 조직도는 있고 공석이 있는 상태는 속히 개선이 되어야 할 사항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가급적이면 이번 정례회에 선임을 했으면.